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오전에 급등했던 우리 시장은 상승폭을 죄다 반납해버렸는데요. 투자 심리가 완전히 위축된 상황에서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은 마이너스 일 점 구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 미국 시장은 하루 종일 반등다운 반등 없이 또 눌렸는데요. 증시 흐름보다 더 몇 가지 중요한 시장 반응이 채권 시장과 통화시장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시황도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꼼꼼하게 해설해 볼게요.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오늘 코스피 선물은 갭 상승한 상황에서 외국인이 강력한 숏 커버링으로 증시가 초반에 거침없는 상승을 했지만 홍콩 시장이 밀리기 시작하면서 외국인들이 현물 매수세가 매도로 뒤집히기 시작했고, 오후장에 홍콩 시장이 개-, 재개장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개인이 현선물 동반 매도가 시장을 꺾었죠. 그래서 장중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하게 됐습니다. 투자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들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은 오늘 오후의 하락은 기관이 위클리 풋옵션 환매로 인한 숏 델타가 시장을 의도적으로 까내려간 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방향성은 그래도 숏 커버링이 끝까지 이어졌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기관이 그 숏 델타 헤지로 지수가 오후엔 하락을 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전일 선물 미결제약정이 삼십만 삼천 계약까지 갔었죠. 그런데 오늘은 하루 종일 삼천 계약 넘게 미결제약정 감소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외국인들이 숏 커버링을 했다는 얘기인데, 선물 basis는 최근 들어서 가장 그래도 개선이 된 상황을 유지했지만 아직은 또 backwardation 상태예요. 그래서 시장이 상승 전환하기에는 아직 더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비차익, 어, 프로그램 매수가 천오백억 넘게 들어왔어요. 이것도 외국인이 현선물 매수, 그리고 콜옵션 매수, 풋옵션 매도까지 지금 풀로 상방을 잡은 상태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는 bottom fishing이 들어오고 있거나 그동안에 과다하게 많은 이 풋옵션 매수를 어느 정도는 이익 고정을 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후장에 왜 하락을 했는가 이런 이야기를 해보면, 기관들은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던 오늘 외국인들에 의한 숏 커버링이 오전 내내 이어지면서 점심때 한 삼백이십오 선을 일시적으로 깰 때 여기가 중간 바닥을 확인한 자리가 될 것이고, 그래서 오후에는 삼백이십오에서 삼백이십칠 사이에서 마감하려는 것, 요게 기관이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시장이 sentiment가 너무 안 좋았죠. 그래서 한 시 사십오 분에 시장이 오전 저가를 깨고 내려갈 때 위클리 옵션 매도를 팔아놓은 양이 워낙 많았어요. 그래서 위클리 풋옵션을 빠르게 환매하는 날, 그 다음부터는 시장에 합성선물 매도가 대량으로 공급됩니다. 근데 이게 주가를 눌러놓은, 어, 누른 주범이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오후의 하락으로 풋옵션은, 위클리 풋옵션은 장중에 열 배에서 뭐 서른 배 넘는 시세가 나기도 했어요. 이거 아주 제대로 감마가 터진 거였거든요. 기관들 이런 날 많이 터집니다.
어, 사실 그래서 오늘의 하락은 이 펀더멘털과는 관계없는 하락이라고 봐요. 근데 어차피 내일 맞을 것을 오늘 땡겨 맞았다는 점에서는 그다지 부정적으로 볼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또 하나 아시아 세션에서 좀 챙겨볼 게 있었어요. 뭐냐면 오늘 니케이가 아시아 세션이 고점을 거의 비슷한 시간 열 시 좀 넘어서 그때 다 치고는 하루 종일 흘러내렸죠. 그리고 유럽 세션 초반에는 강한 손절매가 나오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하루 만에 니케이가 천 포인트가 넘는 하락이 나와요. 일봉 하나가 천 포인트라니까. 야, 이게 정말 살떨리는 수치죠. 근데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하락인 이유는 글로벌 증시에서 와이티디 수익률이 아직도 한 자리인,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한 자릿수인 국가들이 몇 안 돼요. 근데 그중 하나가 니케이입니다. 오늘 그렇게 쳐밀렸는데도 아직 마이너스 팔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금 일본은 비오제이가 시장을 방어하기 위해서 총력전 펼치고 있는데 십 년 국채 지금 수익률 딱 찍어놓고 무한 채권 매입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풍선 효과로 잔존 칠 년짜리나 뭐 팔 년짜리 이런 것들에 미친 듯이 떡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시장이 이걸 모르는 게 아닙니다. 이런 눈 가리고 아웅을 하는 전략을 유지하는 것에 트레이더들은 그동안에 엔화를 무지하게 패댔는데 이제 어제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인상을 했죠. 그런 상황에서 금요일에 있을 비오제이가 과연 이 일본도 금리 인상 안 하고 버틸 수 있을까? 그리고 게다가 이렇게 야, 엔화 약세가 되면서 수입 물가 견디지 못할 텐데, 이러면서 이제 비오제이가 그 제이지비 십 년물 더 이상 그 방어하지 못할 것이다. 그, 그러면 그 십 년물이 떡락하고 니케이도 떡락하고 상대적으로 엔숏은 강한 커버링이 들어올 것이다. 뭐 이런 시나리오가 생긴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소로스가 아니고 그래서 비오제이가 맞짱 뜰 자신도 없고 뭐 동네 영감인데 엔이나 제이지비 이런 거 건드리는 대신에 아직 정신 못 차렸다라고 보는 니케이를 팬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하루 만에 세상에 하루 만에 천 포인트라니, 아휴, 당연히 감사합니다 하고, 어, 새벽에 추가 매도한 수량은 익절했어요. 그리고 금요일날 비오제이가 열두 시에 금리 발표 나오고 그 다음에 오후 한 세 시쯤, 두세 시쯤에 기자회견이 있어요. 그때 봐서 다시 매도를 할 계획입니다. 시장 참 무섭습니다. 아무쪼록 리스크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세션에서 챙겨볼 중요한 뉴스는 독일 국채가 나가리가 된 거예요. 오늘 유럽 세션의 흐름을 시간 순으로 놓고 보면 먼저 아시아 세션에서 홍콩 시장 밀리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아시아 세션 전체가 다 밀렸죠. 그리고 유럽 증시가 이익 실현 찬스로 여겨지면서 유럽 증시 시초가부터 매도가 쏟아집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시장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에스엔비가 뒤통수 치는 전격 금리 인상 오십 비피를 해버렸죠. 그리고 이후에 그 비오이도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스위스 프랑 미친듯이 숏 커버링 나오고 그리고 나머지 비달러 통화들도 끄-, 통째로 끌고 올라가서 엔이나 유로나 모두 급등을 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채권 시장의 반응은 조금 달랐어요. 가장 중요하게 볼 것은 독일 국채와 이탈리아 국채의 스프레드가 오늘도 이십 비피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 국채가 반등을 해서 스프레드가 줄어든 게 아니에요. 독일 국채가 떡락을 해서 스프레드가 줄어든 겁니다. 이건 멤버십 회원께는 설명드린 이야기지만 지금 시장이 묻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씨비에서 fragmentation risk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고 그 대책을 발표할 것이다라고 말은 열심히 하고 있죠. 오늘도 라가르드가 한마디 했어요. 자, 그런데 시장은 이렇게 묻는 겁니다. 야, 니들 할 수 있는 게 뭔데? 뭔데? 솔직히 말해봐. 없잖아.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총대를 매야 될까요? 독일인 거죠. 그래서 독일 국채가 더 부서지기 시작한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 트레이딩 아이디어는 뭘까요? 이씨비도 금리 인상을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아직 차기 금리 결정 칠월 달에 있으니까 시간이 남아있죠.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독일 국채의 매도 압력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로화는 오늘 스위스 프랑이 숏 커버링이, 예, 숏 커버링이 나오면서 좀 같이 억지로 좀 올라온 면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유로화는 매도의 찬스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십 년물 국채에 대해서도 조금 다른 흐름이 있었죠. 미국 십 년물은 약간의 recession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우선 아시아 세션과 유럽 세션에서 미국 지수 선물이 다 밀리고 그리고 유럽 채권이 함께 밀릴 때 유럽, 아, 미국 국채 선물도 전저점 가는가 싶을 정도의 하락이 나왔지만 미국 세션 들어와서는 지수는 거의 반등하지 못했는데 채권은 점진적 반등이 나오면서 장기물 중심으로 반등이 강하게 나왔어요. 미국 장기물이 반등은 지수 하락에 대한 헤지성 매수가 들어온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어제 파월이 얘기한 대로 칠십오 비피 인상 이후에 연속적인 칠십오 비피 인상을 미리 넘겨주지 마라. 아마 오십 비피, 뭐 이십오 비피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점점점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지 않을 것인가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증시가 좀 망가진다고 해도 고용 환경 좋다고 하니까 나는 인플레 때려잡, 때려잡는데 총력을 기울일 것이다. 이런 식의 스탠스가 이젠 그 어제 이제 파월의 기자회견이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대놓고 commodity 숏 쳐야죠. 기름 같은 거. 어? 근데 파월이 고용은 좋다고 하는데 요건 요즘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 슬슬 망가져가고 있죠. 그리고 아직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물가가 올라가니까 이 소비도 살살 망가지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뭐예요? 결국 recession 오는 거 아니냐 하면서 장기 채권이 살살 반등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이씨비 관련된 베팅을 보는데요. 이 미국채는 더 이상 떨어질 룸이 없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유로존은 채권 매도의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fragmentation risk에 대한 대안이 없다 보니까 독일 국채를 팔고 미국채를 매수하려는 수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차후 심도 있는 리서치를 준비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유럽 증시가 이렇게 심각하게 밀리는데도 변동성이 상승은 정말 약했어요. 이번 하락장의 특징 중 하나가 이 패닉 셀링이 아닌 orderly selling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하락은 이 메이저들이 주, 주도하는 하락이고 그래서 폭락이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혹여 패닉 셀링이 나오면 그건 진짜 담아야 되는 자리 같아요. 이따가 미국 세션 이야기할 때 추가 설명하겠지만 시장에서는 조금씩 bottom fishing이 보이는 것 같아요. 따라서 변동성에서의 갭 상승이 나온다면 매도하는 건 맞겠지만 과도한 하락에서는 조금씩 리스크를 걸고 롱 포지션을 남고자 합니다. 아, 참 상품 시장을 제대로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오늘 천연가스 재고 발표 있었어요. 재고 증가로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고 발표 후에 가스가 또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숏 스퀴즈를 만들고 나서는 다시 하락을 해서 윗꼬리 달린 음봉으로 처박혔습니다. 그 지난번 텍사스 엘엔지 터미널 화재 사건으로 유럽 천연가스가 사흘 만에 더블 가까이 폭등을 했다가 오늘 시원하게 윗꼬리 말고 밀려버렸어요. 이 천연가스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품이지만 저는 이미 commodity 전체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된 것 같다고 봐요. 그래서 매도 포지션 계속 유지 중입니다. 기름은 오늘 옵션 만기가 있었고 그래서 백십이 달러까지 내려갔던 기름은 긴 아랫꼬리를 달고 저점 대비 오 퍼센트 가까이 폭등을 해서 마감했지만 차월물 콜옵션 매도, 기름 콜옵션 매도를 넉넉하게 쌓았어요. 이는 기름 또한 이 자산시장이 deleveraging을 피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인데요. 특히 오늘 올라온 것은 이란이 석유화학 업체에 대한 뭐 제재 때문이라고 하지만 그보다는 비달러가 반등하면서 숏커버가 들어왔고 그리고 자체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커버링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더욱 매도 찬스로 보고 때린 겁니다. 다만 콜옵션 매도를, 기름 콜옵션 매도를 한 것은 저는 시장이 폭락을 하는 게 아니라 조근조근 하락하는, 그러니까 반등도 쫙 나왔다가 다시 하락하고 또 밀렸다가 또 다시 반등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죽이면서 바닥 다지기를 할 것으로 봐요. 그래서 이제 풋옵션 매수가 아닌 콜옵션 매도를 한 것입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 전반부에는 씨티에이들이 숏 커버링으로 나스닥 선물이 아시아 세션 초반에 만 천칠백육십을 넘기는 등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야, 근데 너무하지. 만 천칠백육십만. 에휴. 자, 어쨌든 홍콩 세션 전산장이 시작이 되니까 열 시 십오 분부터 함께 꺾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후장에는 더욱 가파른 속도로 하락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수 선물이 낙폭이 유럽장이 시작하고 나서 커진 게 아니라 유럽장 시작하기 한참 전부터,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점심때 이후부터 이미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유럽 세션 시작할 때는 이미 전일 종가선 이하로 꺾여 내려갔죠. 그리고 어, 저는 이제 그때 이제 에프오엠씨 이후에 기자회견 할 때 좀 과도하게 올라갔다 싶어서 삼 퍼센트 이상에서는 나스닥 숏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스닥은 차마 손을 못 대겠는 거예요. 변동성 너무 크고 그래서. 그래서 니케이를 매도했는데 아, 이 망할 니케이가 아시아 세션 초반에 또 강한 숏 커버링이 났죠. 그때 어 이거 이거 아닌데 하고 하면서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코스피에서 롱 포지션 갖고 있었고 그때 한참 콜매도 쌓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고려하면 뭐 변동성은 뭐 그 정도 반등 나오는 것 자연스러운 거였죠. 그래서 잘 버틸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니케이 숏을 잡은 상태에서 나스닥까지 또 숏을 잡지는 못하겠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나스닥 선물은 유럽 세션 개장할 때 이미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찍어준 상태였고, 그리고 유럽 세션이 쭉 밀리면서 하락의 속도를 더 붙였습니다. 그래서 본장 시작할 때는 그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직전의 저점까지 다 깬 상태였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운 급락이 나왔을 때는 원래는 나스닥 매수, 어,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어제 미국 시장의 흐름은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었어요. 우선 그런 갭다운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변동성 상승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개장 후에 추-, 지수가 추가 하락을 했죠. 그런데도 변동성 상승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 글로벌 모니터에서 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이스 그 Tick Index라고 해서 그 블룸버그 ticker로는 티아이씨케이 index입니다. 근데 이거를 보면 알고리즘 트레이더들이 오늘도 숏을 엄청 쌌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거는 백 퍼센트 믿지는 않습니다. 어, 이런 갭다운에도 시장이 반등이 실패한 게 옵션 만기 하루 남았다. 그래서 알고 트레이더들이 상단을 막고 계속 아래로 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tick index가 지-, 장점도 있어요. 근데 단점도 좀 있거든요. 이제 이걸 뭐 얘기하면 시간이 걸-, 길-, 길어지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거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이 파워미터라는 걸 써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시장 강도를 파악하는 지표인데 올해는 희한하게 파워미터가 잘 맞질 않아요. 근데 그 이유는 시장이 질서 있는 매도가 진행 중이지 투매가 진행 중인 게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작년과 재작년에는 파워미터가 잘 맞았는데 특히 상승장에서 이 파워미터가 너무 잘 맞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왜 잘 맞았을까 생각해보면 그만큼 적극적인 그런 방향성 추구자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적극적인 방향성 추구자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올라오면 조심스럽게 자기 그 exposure를, 그러니까 그 risk on exposure를 줄이는 뭐 그런 식의 흐름이 진행되고 있지 투매는 아직 안 나오고 있다고 봐요. 만약에 투매가 진행 중인 시장이라면, 시장이라면 오늘 갭 다운 후에 하락이 나왔을 때 두 시간 내에 만 천 포인트를 나스닥이 바로 깼었어야 돼요. 왜냐면 그때 당시 변동성 수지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젠 유럽 마감 한 시간 앞두고 나스닥이 첫 번째 반등이 나와요. 근데 그때 특이하게도 변동성이 함께 상승합니다. 자, 그런데 새벽 한 시 십 분에 변동성 고점 찍고 나서는 지수가 새벽 세 시 넘어서 신저가를 갱신했는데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고점 돌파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변동성 매수 헤지가 오전장에 들어왔는데 그거보다 더 변동성을 헤지할 만한 수요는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옵션 만기 이후에는 시장이 바닥을 치고 조심스럽게 위로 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게 하고 있어요. 이 개별 종목 보면 뭐 죄다 세게 하락을 두드려 맞았죠. 그동안 잘 버텼던 테슬라, 마이크론 이런 거 강하게 얻어맞았고, 애플도 연중 신저가를 갱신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모두 투매가 나온 모습은 아니었어요. 점진적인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름 주식 오늘 제대로 쳐맞았죠. 오후장에 뭐 기름 반등 꽤 강하게 나온데도 그냥 기름 주식은 아래쪽 꼬리 달고 계속 흘러, 흘려내렸어요. 그냥 엑손모빌이나 쉐브론 이런 주식들도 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주봉을 강한 음봉으로 돌렸죠. 그리고 캐터필러, 디어 이런 주식들도 맞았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스닥의 하락 대비 다우지수 선물은 그래도 장후반 들어선 나름 낙폭을 줄였습니다. 이거는 내일 옵션 만기 때문에 지금 대형 테크 주식들 계속 쳐맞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나스닥이 약한 거고, 어, 다우는 그래도 나름 잘 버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선 코스피 선물은 야간 시장에서 삼백십오 선까지 밀렸어요. 근데 미국 증시가 전일 마이너스 삼 퍼센트 밀린 거는 에프오엠씨에서 당겨놓은 것을 다시 밀어낸 거에 불과해요. 그래서 우리 시장이 뭐 야간 시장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은 저는 이건 오버액션을 봅니다. 그래서 저는 삼백십오 선에 오면, 오면이 아니라 삼백십오 선 터치할 시초가부터 아마 상황 봐서 결정하겠지만 롱 포지션 강화할 계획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이 세게 쳐 맞을 각오하고 델타 롱을 키울 계획입니다. 어, 금요일 그리고 어, 월요일, 화요일까지도 이렇게 분할해서 롱을 좀 잡을 계획이에요. 근데 콜옵션 매수를 적극적으로 늘릴 자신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삼백 풋옵션을 매도함과 동시에 뭐 삼백십오 콜옵션 매수하고 삼백삼십을 콜옵션을 일 대 이나 뭐 그 이상의 비율로 매도하는, 그러니까 아래쪽으로도 닫고 위쪽으로 조금 더 열어놓는 그런 포지션을 쌓도록 할 거예요. 이미 포지션이 약간 델타 플러스가 돼 있는데 이제부터는 델타를 조금 세게 키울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한다는 것이지 이걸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각자의 리스크 선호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 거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평소에 이제 옵션을 클래스별로 한 백오십 개씩, max가 이제 백오십 개씩 매도를 해요. 근데 이번 물은 평소 하던 것이 삼십 퍼센트 수준밖에 옵션 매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마저도 선물 매도로 이번에 철저히 따라갔죠. 그래서 헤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물 들어서 처음으로 저는 롱포를 쏘는 거예요. 만약 여기서 시장이 더 밀리게 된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응을 멤버십 회원들과 소통을 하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드디어 기름 콜옵션 매도를 쌓았어요. 조금 많이 올라왔다고 해서 콜 매도를 쌓았는데 첫날부터 아주 시원하게 처음 물렀죠. 하지만 변동성 범위 내이고 그래서 콜 매도는, 기름 콜 매도는 계속 쌓을 것입니다. 유로 매도 또한 뭐 매도 친 게 물렸어요. 근데 매도 관점 계속 유지 중이고요. 천연가스도 숏포 유지 중입니다. 어, 이탈리아 국채 매도는 오늘 추가하지 않았고요. 니케이 선물 매도는 구월물 롤오버한 규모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전체 시장에 대한 view는 여전히 숏입니다. 그런데 자산군별로 거품이 덜 빠진 에너지, 특히 기름에 대한 숏 view를 갖고 있지만 저는 증시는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았다고 봐요.
다만 이 급격한 상승 전환, 뭐 브이 반등 이런 거는 좀 어렵다고 보지만 뭐 이 퍼센트 정도의 반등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롱포지션 잡는다 해도 콜옵션 매도를 쌓아가면서 이익을 고정시켜가는 그런 전략을 취할 계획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어딜까요?